딱방 해야죠. 아! 소리 와서 다행이고. 아, 아, 안 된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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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세게 때리지 마세요. 세게 때리지 마. 한 대 맞은다. 가위가위보. 그러면 다시 한 대 맞은다. 가위가위보.
아빠 이거 왜요? 아빠 이거 왜요?
가위가위보.
아빠 이거
가위가위 가위가위보.
먹으려고 쫓아와요. 아, 어, 어, 진짜.
아! 먹으면 안 돼! 한 대 맞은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그럼 아빠가 장미 좋아하니까 오빠는 요건 없는 걸로 해줄게. 자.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가위가위보. 가위가. 아빠 가위 내세요. 저 이렇게 할게요. 가위가위보. <laughs> 아니, 가위가위보. 다시 가위가위보. 아, 가위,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저도 그럼 딱방 안 한 걸로 할게요. 안 돼 맞은다. 가위가위보.
어이구 미안.
<laughs> 가위가위보.
어이구 미안. 아이고 미안.
안 돼 맞은다. 가위가위보. 아, 이거 미안하다. 안 돼 맞은다. 가위가위보. 어? 다시 다시.
좀 늦게 낸 것 같은데.
안 돼 맞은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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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거 된 거예요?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된 거예요?
아니 이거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거 끝말잇기 하자.
그래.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laughs> 바나나? 아빠 바나나, 바나나. 요거 될 거예요, 송이? 아유, 이거 어떡해요?
밝혔다 형님. 어우.
성희도 끝말잇기 하자. 자, 시작.
아!
성희부터 해라.
그러면 전 제부터 할래, 저부터 할래요.
성희부터 하세요.
아니, 저부터 할래요.
끝말잇기, 끝말잇기.
저부터 할래요.
송이가 아가야니까 먼저 해야지. 자, 송이부터 하세요.
응. 그럼 송이 다음에 저예요.
응, 송이 시작.
안 맞나 해.
응? 입에 뭐 물고 있어도 말을 못 하는 것 같아. 에이! 치.
치, 치약. <laughs> 해.
야, 됐다. 야, 야, 악, 악, 악수.
악, 악수. 아, 자자, 송이야.
아, 떨어지겠어요.
여기에 하면 안 떨어져요.
응.
여기는 하지 마.
악수.
악수 했어요.
수.
수, 수박 해야죠, 아빠가.
아빠가 수박이야?
아니, 잠깐만.
장미가 수박이어야 될 것 같은데.
수박.
박수.
송이의
안 되겠다. 송이 떨어지면 위험하다. 안 되겠다, 송이.
수박.
박.
박.
아저씨 박.
아저씨, 여기 장사 좀 하네요. 송이 저기 내려갈 것 같아요.
어?
왜 떨어질 것 같은데요?
야, 송이야 박.
닭.
박개. 박개 했다, 개.
개, 개나리 아빠예요.
리본. 본.
승혜, 본드도 있잖아. 아야야.
본. 송이야 본.
본드.
본네. 에.
애, 애기.
기.
아니, 아빠예요.
그래.
기,
기름. 기름.
음,
름.